치명적 균열에 직면한 대서양 동맹. 트럼프 행정부 미 유럽 관계의 근본적 재조정 가능할까? 서론 트럼프의 시선은 유럽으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에 복귀한 이후 첫 목표 중 하나는 대서양 동맹의 균형 재조정이었다. 트럼프는 미국이 NATO와 유럽 관계에서 짊어지고 있는 부담이 지나치게 크며 유럽연합 EU의 규제와 무역 장벽이 불공정하게 미국 기업을 옥죄고 있다고 비판했다. 실제로 미국은 NATO 32개 회원국 중 하나에 불과하지만 연간 예산의 16%를 부담하고 있으며 작전과 물자 지원에서 압도적인 책임을 지고 있다. 반면 EU는 농업산업 제품에 대한 무역 장벽을 높이고 미국 빅테크 기업과 중소기업의 유럽 진출을 각종 규제와 절차로 가로막아왔다. 트럼프는 취임 직후부터 유럽을 정조준했다. J.D. 밴스 부통령과 피트 헥셋 국방장관을 파리, 뮌헨, 브뤼셀로 보내 워싱턴의 새 보안관이 등장했음을 알리고 인공지능 에너지 규제 완화와 방위비 분담 확대를 압박했다. 이후 트럼프 행정부는 유럽산 제품에 보복성 관세를 부과하며 전방위 압력에 나섰다. 본론 1 성과와 한계. 이 공세는 일정 부분 성과를 거두었다. 6월 NATO 정상회의에서 유럽 동맹국들은 2035년까지 국방비를 GDP 대비 5%까지 늘리겠다고 약속했다. 7월에는 우르줄라 폰데어라이엔 EU 집행위원장과 함께 2028년까지 미국산 에너지 7,500억 달러 구매, 미국 내 6천억 달러 투자 계획을 담은 무역 합의를 발표했다. 그러나 이 성과는 부분적 혹은 환상적이다. 국방비 5% 증액 약속은 단기적으로 미국에 아무런 실익을 주지 못하며 향후 유럽 지도자들이 실제로 이를 이행할지도 불투명하다. 무역 합의 역시 제도적 뒷받침이 없는 일회성 틀 협정에 불과해 EU의 고질적 규제 체제를 흔들지 못했다. 본론 2 트럼프가 직면한 구조적 문제. 트럼프 행정부가 진정으로 관계를 재조정하려면 단순한 협상 성과에 그쳐서는 안 된다. NATO 창설 당시 세 가지 근본적 선택을 다시 돌아봐야 한다. 유럽 우선의 선택. 미국은 전통적으로 아메리카 대륙 우선을 중시했으나 NATO 가입으로 유럽 안보를 최우선에 두었다. 이는 라틴 아메리카 정책의 장기적 후퇴를 불러왔다. 군사 중심의 동맹 마셜 플랜이 단기적 경제 지원에 그친 반면 NATO는 장기적 군사 의존 구조를 고착화시켰다.
유럽 경제통합은 유럽 스스로 주도하게 되었고 미국은 군사적 부담만 떠안게 되었다. 보편주의적 이념의 틀 NATO는 지역동맹이었으나 냉전과 탈냉전 과정을 거치며 민주대 권위주의의 보편주의 틀로 확장되었다. 이는 러시아 반발을 초래하고 동유럽 확장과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이어졌다. 본론 3미 유럽 관계의 불균형 역사. 1940에서 50년대 미국은 마셜 플랜으로 유럽 재건을 지원하고 NATO를 통해 군사적 틀을 제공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유럽 경제 공동체는 EU로 발전하며 독자적 정치경제 권력을 갖게 되었다. 반면 NATO는 미국의 부담을 제도화하며 군사중심 동맹으로만 남았다. 냉전 이후에도 미군은 독일, 폴란드, 루마니아에 주둔하며 안보의 핵심을 책임졌고 NATO는 동진 확장을 통해 러시아를 자극했다. 조지 캐넌이 경고했듯 이는 결국 그루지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귀결되었다. EU 창설은 또 다른 불균형을 낳았다. 미국은 안보 비용을 지불하면서도 유럽의 정치 경제 규범 형성에는 발언권을 갖지 못했다. 이로 인해 미국은 군사 비용을 내고 정치적 영향력은 없는 구조적 손해를 떠안게 된 것이다. 본론 4NATO의 세계화와 그 한계. 미국은 NATO를 지역 동맹에 머물게 하지 않고 아시아 중동까지 확장하려 했다. 1950년대 ANZUS, SEATO, CENTO 등으로 이어지는 글로벌 동맹망은 결국 미국의 과잉 확장으로 이어졌다. 냉전 종식 후에도 NATO는 해체되지 않았고 오히려 민주주의 대권위주의라는 프레임 속에서 미중 러 대결의 전초기지로 활용되고 있다. 바이든 행정부는 이를 강화해 일본, 한국을 NATO 정상회의에 초대했고 우크라이나 지원을 촉구했다. 그러나 이러한 접근은 트럼프 행정부의 지역화 전략과 정면 충돌한다. 트럼프는 NATO를 유럽 안보 전용 기구로 국한하려 하며 대서양 동맹의 과잉 확장을 막겠다고 선언했다. 본론 5 트럼프식 해법 축소와 전환. 트럼프 행정부가 제시하는 해법은 세 가지다. NATO의 지역화, NATO의 문호 개방 정책을 공식적으로 닫고 활동 범위를 유럽과 대서양 안보에 한정한다. 대만 해협 순항이나 우크라이나 상공 비행금지 구역 같은 초과 개입은 거부한다. 미국의 군사 축소, 독일, 폴란드, 루마니아에 배치된 전투공군 병력을 철수하고 미군의 역할을 전투가 아닌 정보물류 지원 등 보조 임무로 전환한다.
NATO 사령관직도 유럽인에게 넘겨 유럽이 스스로 책임지도록 만든다. 경제기술 협력 전환 군사 중심 동맹을 넘어 AI 제약 핵심, 광물 우주 사이버 분야에서 제도적 협력 틀을 새로 구축한다. 최근 체결된 미EU 무역협정을 기반으로 규제 조화, 기술 공유 체제를 강화한다. 본론 북아시아 피벗의 유혹과 함정. 트럼프 행정부는 유럽에서 빠진 자원을 아시아로 돌리자는 주류 외교안보 진영의 요구에도 선을 긋는다. 중국 견제를 위한 새로운 동맹망 구축은 미국을 다시 과잉 확장으로 몰아넣을 위험이 크다는 판단 때문이다. 트럼프는 아시아에서 이미 충분한 군사력이 확보돼 있다며 오히려 미군 감축분을 국내 투자와 미주 지역 강화로 돌리려 한다. 본론 7본토 회귀 전략. 트럼프식 본토 회귀 피벗 홈는 두 가지 축으로 이뤄진다. 국내 우선 유럽 주둔군 감축으로 확보한 예산을 국경항만 안보, 미사일 방어, 인프라 교육, 국가부채 상환 등 국내 과제에 투입한다. 미주 중시 중남미 마약 카르텔, 인신매매 등 초국경 범죄 대응에 자원을 집중한다. 라틴 아메리카 투자 확대를 통해 천연자원 확보와 지역 안정화를 동시에 추진한다. 그린란드를 포함한 북극권 협력도 구상에 포함된다. 결론 동맹 재조정의 성패. 트럼프 행정부의 전략은 단순한 방위비 분담 압박을 넘어 대서양 동맹의 성격 자체를 재정의하려는 시도다. NATO를 군사동맹에서 경제기술 협력체로 전환하고 유럽 방위를 미국의 직접 책임에서 벗겨내려는 것이다. 그러나 유럽의 저항, NATO 내부 균열, 러시아 중국의 변수는 이 전략을 복잡하게 만들 것이다. 또한 트럼프식 본토 회귀가 국내 문제 해결로 이어질지는 미지수다. 다만 분명한 것은 미국이 75년간 이어온 유럽 우선 외교의 패러다임이 지금 거대한 전환의 기로에 서 있다는 사실이다.